너 대전에서 제일 처음 생긴 마을이 어딘지 아니?
아, 진짜 몰라.
바로 짠! 여기야, 원동.
아, 지금 여기?
어, 여기 원동길이라고 써있는데 바로 원동이 대전에서 제일 처음 생긴 마을입니다.
아, 어, 어, 신기하다.
원동에서 제일 유명한 게 뭔지 알아?
정동문화사?
<laughs> 맞아, 정동문화사도 유명한데 유튜버들이 대전 오면 꼭 온다는 중앙시장. 먹을 게 엄청 많아요.
성심당 찍고 둘러볼 만한 대전 걷기 여행 코스 이 탄 원동 편, 저희만 믿고 따라오세요. 원동은 한자로 으뜸 원자를 써서 천구백오 년 생성된 대전의 첫 동네라고 하는데요. 원동은 남선기공을 시작으로 철공소들이 자리를 잡아 독특한 동네가 형성됐다고 합니다. 철제물로 만든 이색적인 조형물과 벽화 앞에서 셔터를 안 누를 수가 없네요.
반도체도 많이 심어져 있네.
아, 대박, 이거 멋있다.
진짜 귀여운 게 뭔지 알아?
뭔데?
거북이. <laughs> 거북이 귀엽지?
아, 뭐야, 이거, 이건 뭐지?
독도, 울릉도, 제주도.
아, 아, 여기 제주도도 있네.
아, 그렇네. 언니 제목도 반도체야. 반도체. 헉, 반도, 한 반도체.
아, 그러니까, 그러니까.
소름.
원동에 철공소가 생긴 초창기부터 이곳에 터를 잡아오신 할아버지를 만났습니다.
<laughs> 창피해 죽겠.
이런데 여기 몇 년 됐어요?
오래됐지. 우리는 내가 여기 육십 년대서부터 여기서 육십, 어,
육십 년.
천구백육십 년.
육십삼 년도서부터 여기 오래됐지.
우와.
오래됐어.
이 앞에 그림은 뭐예요?
이게 시에서 이렇게 깨끗하게 해주신다고 해가지고 문짝이 좀 시커맸었는데 이게 그려 주신 거죠.
아, 진짜요? 아.
거기 시에서.
여기 엄청 예쁜데요?
어, 맞아요. 엄청 이쁘게 잘 그려진 거.
아니, 저기는 나, 여기는 우리 식구.
사장님이다. <laughs> 여사님.
아.
철공소가 한 오십 군데 있어.
아, 진짜 크네요.
여기 원동에 미니공단이라면 유명했었지.
네.
오, 진짜 많다.
어, 미니공단. 별거 다 만들었지.
<laughs>
그럼, 그런 게 뭐.
사라져가는 철공소 거리를 창조길이라는 이름의 예술공간으로 재탄생시켜왔는데요. 과거로 흘러온 느낌이랄까? 마치 옛날 드라마에서 보던 거리 같죠? 무너져가는 건물들 모두들 떠나갔지만 그래도 아직 이곳에 남아 삶의 터전을 꾸려나가시는 분들도 계십니다. 대전에서 성심당 다음으로 유명한 정동문화사라는 빵집이 이곳으로 자리를 옮겨 재오픈을 했다는데요. 빵맛이 너무 궁금하죠? 빵 먹으러 한번 가볼까요?
여기 맨 뒤에서 줄 서면 어느 정도 걸려요?
요까지가 한 시간.
에그타르트는 언제 품절돼요?
에그타르트는 수량이 사백 개 나와요.
사백 개 나와요.
사백 개 나오니까 한
아,
하루에 사 백이십
백이십 명 정도까지.
아, 빨리 와야 되는구나.
명까지?
아홉 시에 오셔요.
아.
어, 아니 오늘 아홉 시에 왔어요, 손님들이.
아홉 시요?
오늘 돌아볼 곳이 많아 어쩔 수 없이 저희는 웨이팅을 포기하고 다른 곳으로 향했습니다. 이곳은 대전 일 호 동사무소였던 곳입니다. 뮤직펍으로 개조해 공연을 한다고 해서 잠깐 구경해봤어요. 락은 물론이고 재즈 등 다양한 장르의 공연을 볼 수 있는데요. 맥주 한 잔과 함께 공연을 보면서 스트레스를 날려보는 건 어떨까요? 길 건너 중앙시장으로 가던 중 앤티크한 엘피 가게가 눈에 띄는데요.
사장님 유명하시던데요.
대전 알고 그냥.
그래서 <laughs>
어떻게 알았어요?
여섯 시 내 고향에도 나오셨고 그냥 중앙시장에서 네, 유명해.
그리고 엘피판 있다고 유명한.
블로그 깔아놨어. 네이버 블로그에 거기 깔아놓으니까 전국에서 다 와.
아. <gasps>
그러니까 대전의 명소가 어디야? 성심당이지?
네.
맞아요.
빵 사, 빵 산 사람이 이제 엘피 좋아하는 사람은 검색해봐.
아,
아.
제일 먼저 우리 집 오잖아.
아, 그렇네요.
빵봉지 들고. 아, 지금 영화 촬영이에요. 좀 빠져주세요. 잡상인 물러가요. 잡상인 아저씨.
대전의 성장과 함께 백이십 년 역사를 자랑하는 중앙시장은 시장 골목마다 독특한 컨셉으로 구경거리가 많은데요. 특히 먹자골목은 먹방 유튜버들이 꼭 한 번은 들렸다 갈 만큼 유명하다는데요. 홍석천, 이원일, 쯔양, 상해기 등등 다녀간 유튜버들만 줄 세워도 성심당 줄에 버금가겠습니다.
야, 뭐 먹을래?
뭐 먹을까?
먹고 싶은 거 있으면 말해.
배고파. 어, 린. 대전은 역시 린이지.
아, 여기 떡볶이 유명한가 봐.
와, 그럼 떡볶이 먹고 국화빵 어때?
아, 그래? <laughs> 오케이, 오케이.
풀빵이 유명한 집이지만 닭강정, 튀김, 특히 김말이와 떡볶이가 어릴 때 먹던 맛을 연상시켜서 항상 사람들이 붐빈다고 합니다.
김말이.
맛있어?
음.
음, 완전 당면으로 꽉 차있네.
음. 이런 수제 김말이 오랜만에 먹어.
수제야?
음.
음.
존맛이지.
음.
응, 이런 거 하면 안 돼요?
음.
음.
완전 바삭하고 맛있다.
다음은 중앙시장, 아, 아니 대전에서도 가장 유명한 치킨집 중 하나인 스모프치킨. 여기 안 오면 유명인 아니라고 할 만큼 많은 연예인들이 다녀간 곳이죠. 과연 그 맛은 어떨까요? 저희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확실하지 않아. 소문. 어, 나왔다.
맛있게 드세요.
감사합니다. 어, 맛있겠다.
감사합니다.
맛있겠다. 근데 사장님, 이거 맛땡치킨이 마늘땡치킨이에요?
어, 마늘 땡채.
어.
아.
요거보다 좀 매운.
나도 떡 먼저.
음. 음.
무슨 맛이지? 보통 간장 맛이 아니야.
약간 좀 매콤한데?
맛집 맞다.
음. 아, 처음 먹어보는 치킨 맛.
음, 괜찮아요.
국내산 닭만 사용한대.
음.
치킨까지 배부르게 먹고 나니까 커피 한 잔이 생각이 나는데 라고 생각할 때쯤 눈에 띄는 곳 발견했습니다.
싸지롱인 것 같은데?
아, 싸, 싸지롱. 음.
난 밀크티.
아니, 뭐, <laughs> 아니, 먹어.
커피 쓴데.
안 써, 이거.
신맛, 약배전이었어. 진짜 맛있겠다.
맛있네, 밀크티. 밀크티가 약간 옛날 밀크티 맛?
수제 밀크티 맛.
아니, 카페오레는 달지 않은.
음. 근데 진짜 커피 맛이 많이 느껴지는 카페라떼인 것 같고 밀크티는 그냥 맛있고.
음, 맞아.
음.
앤틱하고 레트로한 분위기에 정성이 담긴 드립커피. 커피를 좋아하지 않는 분도 커피 맛에 빠지게 할 정도로 정말 맛있습니다. 하지만 가격은 안 싸지롱. 자, 마지막 삼 차로 뿌시고 갈 곳은 바로 순대. 먹재골목 가운데 길에 자리 잡은 순대집들은 냄새부터 비주얼까지 절대 외면할 수가 없습니다.
순대 먹으러 왔어요.
안녕하세요.
맛있겠다. 진짜 오랜만에 먹는 것 같아.
그러니까 이런 순대는 진짜 오랜만이야. 우와.
이런 순대 솔직히 처음이긴 해.
어, 나도 그런 것 같아.
음.
순대 종류가 몇 개예요? 어.
그럼 야채랑 찰순대. 아.
너 오소리감자 원래 좋아해?
어, 진짜 사랑해. 나 원래 있잖아?
아, 진짜?
이거를 따로 집에 택배시켜서 나 혼자 집에 해 먹을까 생각도 했어.
진짜?
진짜로. 음.
음. 아, 쌈장 맛있다.
음. 짠.
원먹걸리 한 잔으로 중앙시장 먹방 끝입니다. 오늘은 전통과 역사가 묻어있는 대전의 첫 동네 원동을 돌아봤는데요. 그냥 아무 생각 없이 먹고 싶다 하시는 분들 성심당 들렸다가 원동을 돌아보시는 건 어떨까요?